시니어의 이성 친구가 외로움 극복에 도움이 될까요? 김형석 교수는 노년에는 이성 친구가 큰 힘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이성 친구가 단순한 심심풀이 상대를 넘어선다는 의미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이성 친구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성 친구는 정서적 지지와 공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관점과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성 친구는 배우자나 동성 친구와는 다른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서로 다른 성별의 경험을 공유하며 더 깊은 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류는 삶의 폭을 넓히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는 이성 친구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고민을 나누며 정서적 지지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성 친구를 만나는 과정은 노년의 삶에 긍정적인 자극을 제공합니다. 외모를 가꾸고 옷을 고르는 등의 준비 과정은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이성과의 만남은 건전한 긴장감과 설렘을 유발하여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은 삶의 동기부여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성 친구는 서로를 격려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지지를 통해 외로움과 불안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리적 버팀목이 되는 이성 친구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이성 친구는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이성 친구는 삶을 더욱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건전한 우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전한 우정의 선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